핸드폰에서 유튜브 채널을 한번 간단하게 바꿔보겠습니다. 유튜브 내 채널에 들어왔는데 음, 이 채널 아트가 너무 평범한 것 같습니다. 먼저 픽스아트라는 앱을 까셔야 하고요. 어, 앱을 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진이 너무 크기가 작으면 설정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이 설정에 들어가셔서 음, 저는 제일 큰 걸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편집하기 들어가서 여러 가지 사진이 있지만은 제가 연습했던 사진들입니다. 이, 음, 배경을 눌러서 예, 기본으로 되어 있는 이 배경 화면 중에 골라서 하겠습니다. 밑에 여러 가지 툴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그리기, 그래서 문자로 그리기, 그래서 그리고 색상을 선택해서 설정을 하고 이렇게 아무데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렇게 다시 가기로 하시고 음. 이미 저, 저장을 눌러주시고 다시 나와서 유튜브로 들어가시면은 설정을 바꾸겠습니다. 네, 방금 제가 했던 이걸로 음, 화면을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세이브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바꿨습니다.